지풍 같은 연기를 어집파도 에어 구여주게.
우와, 목소리 엄청 크네. 어저께 지산이보다 목소리 더 큰 것 같아, 이름이가.
응, 지산이.
지산이 그렇게 노래 불러? 이름이는 어떻게 노래 불러?
한 번도 나는 엄청 키가 쑥쑥 커져.
키가 쑥쑥 커져?
봐봐, 이거 쑥쑥 커진다.
어, 해봐. 아니, 아니, 요, 이제 여기서 해야지. 우와, 이름 키 컸네. 우와.
한 번도 나에게 지풍 같은 <laughs> 바지 쑥쑥
올라가, 이제. 어, 이름이 엄청 키 많이 컸네.
나는 쑥쑥 자라가지고 물탱크 될 거야. 물성수 탱크 삐용삐용 될 거야.
물탱크 되고 싶어?
응, 나는 소화기 치 끌 거야. 소화기.
소화기 끌 거야?
소화기. 아빠 집도 꺼주고 서문아버 집도 꺼주고 아빠 집도 치 뿌려서 끌 거야.
오, 이름이 정말 고맙다. 아는 사람 집 다 꺼줄 거지, 이름이가?
응.
응. 도와줘 하면은 이름이 가서 불 다 꺼줘야 돼.
난 수홍사자차 큰 사자차 할 거야.
큰 사다리차 될 거야?
응. 빼뽀 빼뽀 빨리 구급차, 수상차, 경찰차, 소방자동차, 빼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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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불 끄러 갈 거야.
우와, 이름이는 꿈이 있구나. 꿈이 명확하구나.
<laughs> 야, 난 대단하고 시도 많이 공부 타박과 식구들도 많이 알아야지.
와, 대단해.
그러니까 소방관.
한글도 많이 알아야 돼. 소방관 선생님 되려면.
응.
소방관 아저씨 되려면 한글도 많이 알아야 되고 영어도 많이 알아야 되고 타바타 스쿼트도 많이 해야 되고 턱걸이도 많이 해야 돼.
응, 나 턱걸이도 많이 해.
턱걸이 많이 해? 몇 개 해? 이름이?
하나, 둘, 셋, 넷, 넷, 줄 잡고 하나, 둘, 셋, 넷, 넷 올라가서 점프, 점프.
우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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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과 아저씨 되려면은 매달리는 것도 해야 되고 점프하는 것도 해야 돼.
맞아, 맞아. 도끼질도 잘해야 돼, 도끼질. 이름 도끼질 할 수 있어?
응.
어떻게 하는 거야, 도끼질?
도끼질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도끼질 어떻게 하는 거야?
도끼질은 도끼 가지고 쿵, 쿵 찍는 거지. 쿵, 쿵 찍어, 찍어 하는 거지.
응.
도끼로. 왜냐면 불났을 때 문이 안 열릴 수가 있거든. 문 안 열리면은 이름이가 가서 문을 도끼로 찍어서 열어줘야 돼. 아, 옳지. 계란 떨어졌다. 자, 옳지. 자, 소고기 묵고. 옳지.